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클랜전이 진행 중인데요. 그럼 오늘도 하나씩 천천히 공략을 해볼게요. 네, 먼저 들어가 볼 배치고요. 조합은 조금 독특하죠? 지금 힐러 네 마리, 그리고 도둑고블린 열아홉 마리고요. 타이탄 세 마리 이렇게 뽑혀 있습니다. 스펠은 점프 하나, 그리고 지진 스펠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. 지원 병력은 드래곤 라이더랑 벌룬, 그리고 화염투척기를 사용을 해줄게요. 설계는 우선 챙겨준 점프 스펠을 여기다가 써줄 건데, 써주면서 도둑고블린 여섯 마리 넣어서 클성부터 자르고요. 양 옆에 있는 정제소, 금광 잘라주면서 남은 도둑고블린 투입해갖고 홀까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홀 잡을 때는 투명 스펠도 하나 사용을 할게요. 그러면서 이쪽 부분을 바바리안으로 함정 체크 좀 해주면서 화염투척기를 투입을 해줄 거고요. 이 저장소는 bowler 한 마리 투입해서 쿠션으로 박격포 체력을 많이 빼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워힐 파트 이쪽에서 들어가고요. 이 라인까지만 걷어내주면서 본대 파트는 이렇게 타이탄과 킹, 퀸 같이 놓아볼게요. 지진 스펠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. 호그라이더 조금과 로얄 챔피언으로 세 시 쪽부터 열두 시 라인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공격 들어갔고요. 화염투척기부터 넣고 그 다음에 도둑고블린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뭐 없죠? 이러면 여기 화투 들어가고요. bowler 한 마리로 길정리 살짝 들어가겠습니다. 그러면서 점프 깔아주고요. 도고 여섯 마리 먼저, 클성 먼저 자를게요. 그러면서 양쪽 금광 엘리서 정제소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 홀쪽 함정 체크 다 된 것 같죠? 이러면은 여섯 마리만 다 넣은 다음에 투명 준비. 지금 투명 못 잘랄 수도 있겠다. 도고 한 마리 튕긴 것 같은데? 아우, 안 잘리네. 두 마리 더. 아, 세 마리 더. 뭐 어떻게든 잘라야 되니까 자를 수 있겠지? 이제 워든 들어갑니다. 힐러 네 마리. 어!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제 월버 한번 본대 들어갈 준비할게요. 힐러가 잠깐 딴 데 갔다 와갖고, 야, 애매해졌다. 지진도 미리미리 써놓고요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얼골 킹 퀸 해골 스펠로 어그로 한번 빼주고 타이탄 세 마리 벌룬으로 대공지를 체크해주고요. 자기까지 그냥 넣어버리자. 헤드헌터 한 마리 들어가면서 킹이 지금 싱페에 꽂혔죠? 킹 스킬 누르면서 무적습니다. 그러면서 로챔 투입. 자, 잠깐만. 퀸아, 거기 아니다. 월브 쓰면서 안으로 보내주고요. 분노 한번 본대 쪽에 써주겠습니다. 남은 호그들 살짝 띄워주고요. 퀸이 밖으로 샌 게 좀 거슬려요.
오케이, 오케이. 뭐 모놀리스까지만 좀 잘라보자. 잘라주니? 이제 마지막 분노 여기다가 아처로 외곽 길 정리해주면서, 아, 퀸이 생각고 완파 안 될 것 같아. 얼음 두 개 있긴 하거든요. 남은 시간 일 분. 가자 가자. 월브 한 개 남겨놨기 때문에 마지막에 좀 유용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챔 스킬 살아있고요. 아처 길 정리. 월브 지금쯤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? 여기 벽 좀 열어주자. 퀸 들여보내주고 헤드헌터 하나 남아있습니다. 잠깐만, 여기서부터 집중. 헤드헌터를 지금 넣어주면서 싱페 얼리고요. 남은 시간 삼십 초. 가능하니? 챔 스킬 지금 나왔고 싱페 한 번 더 얼려주면서 퀸 스킬 누르고요. 도고 벌, 벌룬 다시 도고. 됐다. 야, 뭔가 조금 어색하게 아슬아슬하게 흘러갔는데 완파됐습니다. Good shot. 네, 다음 공격 바로 들어왔고요. 요거는 뼈드라로 갈 건데 뼈드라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설계 설명 없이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번개로 방출기 한번 잘라주고요. 퀸 넣어주면서 아홉 시 대공포까지 자르고 복귀할게요. 힐러 붙여주고 대공포 자르고 대포 자르고 복귀하겠습니다. 지금? 오케이. 그리고 다시 놔주고요. 월브는 미리 한번 사용을 할게요. 그러면서 드드라파트 쭉 넣어주고요. 전비 넣고 워든 그리고 무적. 좋습니다. 여기까지 바바킹까지 넣어주면서 전비 쪽에 좀 집중을 할게요. 여기서 내려주고요. 분노, 복제, 다시 투명. 어, 톤에 톤의 변수예요. 그래도 홀은 잘랐다. 자, 헤드헌터 바바킹 쪽에 넣어주면서 퀸 살려주고요. 살 수 있니? 여기 스킬 빠지면 곤란한데? 아, 그리고 클성이 지금 안 잡혔어. 야, 이거는 클성 나오겠다. 안 돼. 그냥 퀸 스킬 눌러. 아하, 별로 좋지 않습니다, 상황이. 중앙 멀티임패 쪽으로 로챔까지 넣어버릴게요. 야, 이저 클성을 못 잘랐냐? 어이구, 로챔 쪽에는 또 해골함 정도 붙어버렸고. 그래도 멀티임패는 자르겠지? 일단 스펠 두 개 남아있거든요. 조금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혹시 몰라요? 또 될, 될지도 몰라. 조합이 워낙 좋다 보니까. 일단 버텨주고. 어우, 아파. 오케이, 로챔 아직 살아있습니다. 여기서 챔 스킬. 그리고 멀티임패 안 올려도 될 것 같아. 남은 시간 일 분.
여기서 일단 얘네 두 개 한번 얼려보고요. 아처 뿌려줍니다. 시간 되겠지? 투명 있거든요? 야, 이거 완파된다. 야, 이렇게 망했는데 완파가 돼? <laughs> 어, 진짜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클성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. 휴. 네, 다음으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. 조합은 라벌은 라벌인데 제가 타이탄 세 마리를 뽑아놨습니다. 그리고 육 번개 일 지진, 시즈머신은 배틀 드릴이고요. 드릴 안에도 타이탄을 받아놨어요. 설계는 먼저 자이언트를 이쪽에 놔주면서 로얄 챔피언이 같이 들어가고요. 이 앞쪽 라인 방타를 날릴 때 육 번개 일 지진을 써주면서 모놀리스랑 임페 잘라주고 홀을 열어줍니다. 그러면서 투명 사용해갖고 로챔으로 홀까지 잘라줄 거예요. 그러면서 영웅 파트는 킹이 이렇게 내려가고요. 아처퀸은 여기서부터 정리하면서 같이 합류를 해줄 거고 이 두 개는 베드로 잘라주겠습니다. 그리고 월브, 월브 이렇게 월브 두 번 써주면서 중앙으로 들어갈 거고요. 배틀 드릴도 같이 넣어줄게요. 자, 마지막 라벌 파트는 네 시 쪽부터 독타 라인 요만큼만 먹어주는 뭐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벌룬이랑 미니언 하나 빼고서 도둑고블린 두 개만 뽑아줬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가볼게요. 네, 자이부터 넣어주면서 들어갈게요. 열두 시 쪽에 자이, 로챔, 해골함정 나오죠. 괜찮아, 일단 천천히 하자. 그리고 번개지진 대기하겠습니다. 슬슬 써야 될 것 같은데? 깨워주면서 지진, 번개, 모놀리스랑 임페 날려주고요. 홀 쪽으로 가죠. 여기서 투명, 해골함정 나온 거는 이쪽으로 어, 없애버리고 홀 잡자. 챔스킬 나이스. 자, 이제 도둑고블린 한번 넣어서 길 정리해주고 킹 들어갑니다. 오케이, 아직까지 좋아요. 잘하고 있어. 여기서 타이탄을 한번 넣어주고요. 이제 아처퀸 투입. 그러면서 베드로 길 정리. 배틀 드릴은 지금 들어갈게요. 그리고 얼굴 워든 타이탄 마저 붙이고요. 퀸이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월버 한번 써주면서, 야, 모르겠다. 오, 타이탄 다 된다. 헤드헌터 두 개 넣고 다시 월브, 킹스킬, 그리고 독 써주면서 무적. 퀸아 왜 글로 샜니? 퀸스킬 그냥 눌러버리고요. 아, 본대 쪽에 이거 원래 분노를 하나 주려고 했었는데 애매해졌습니다. 이러면 라벌 방향도 바꿔. 일로 가자. 다 넣어버리고, 일단 모르겠어요. 저도 그냥 갑니다. 미니언 넣고, 이거 그러면 그냥 라벌 쪽에 분노 써버려.
Balloon, minion, 얼음은 멀티임페 한번 올려주고요. 아래쪽에 뇌전 엄청 많네. 잠깐만. 어, 중앙 광고 다 터지면 안 된다. 신속 주면서 독타 얼리고요. Balloon 이어줍니다. 두 마리씩 놔주면서 뇌전 잘라주고, 오케이, 독타 잘랐고, 마지막 balloon, minion, 그리고 도고는 대기할게요. 이거 거의 된 것 같은데? Warden만 잘라. Nice. 야, 완전 설계랑 <laughs> 반대로 갔어. 설계대로 된 게 로챔으로 홀 잡는 거밖에 없네요. 뭐 그래도 역시 언제나 말하지만 완파만 되면 됩니다. Nice 완파. <laughs> 야, 이상하게 된다.